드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말씀 드리겠습니다. 본부석에 가시면 아이스박스 파란색 아이스박스에 얼음을 물이 담겨 있습니다. 목이 마르신 분들은 본부석에 오셔서 자유롭게 물을 가져다 드시기 바랍니다. 자 1포트 아워홈 1포트 아워홈 신압으로 아오호 신압으로 경기 준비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코트 에이블리 이 코트 에이블리 네버 패스터스 네버 패스터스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